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이공이공입니다. 보잉사의 주식은 에프에이에이가 보잉 칠팔칠에 대한 보잉의 검사 및 재작업 계획을 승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상당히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보잉이 드림라이너 항공기 납기에 한 걸음 더 다가서고 대차 대조표와 사업 부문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날 보잉사의 주가는 또다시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이 보잉 주가가 압박을 받게 된 이유였다는 데는 거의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중국과 미국의 관계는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켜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동남아에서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 중국 주변 국가와의 유대를 강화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무역 전쟁을 벌였고, 바이든 대통령은 무역 분쟁 해결에 큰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의 중국 방문 결정은 이런 대중국 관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시도로 백악관은 하나의 중국 정책은 변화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지만 예상대로 중국은 이번 방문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대만 일대에서 미사일을 발사하고 대만 해협의 중앙선을 넘는 사상 최대의 군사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오히려 분명한 것은 현 백악관 행정부가 하원의장의 민감한 대만 방문 등 중국과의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는 조치를 축소하거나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긴장 역풍을 당하고 있는 회사들 중 하나는 보잉과 주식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바마 대통령은 자신이 보잉사의 씨이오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영업사원이며 어떤 면에서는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평상시에도 보잉은 미국 내에서 많은 일자리를 지원하는 미국의 최대 수출회사로 국제무대에서 가능한 한 보잉을 촉진하는 것은 모든 행정부와 미국 경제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현 행정부와 이전 행정부는 아직 미국 밖에서 보잉을 홍보할 만한 어떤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중국과의 관계 정상화가 그 첫걸음이었어야 했는데 그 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잉사의 중국 내 판매 모멘텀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이 상업용 항공기에 관세를 부과했지만 여기에는 보잉 칠삼칠 맥스, 보잉 칠팔칠, 보잉 칠칠칠 등 주문형 항공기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보잉 칠삼칠 맥스의 두 번째 추락에 이어 중국 민간 항공국은 보잉 칠삼칠 맥스를 금지시킨 첫 번째 나라이었습니다. 이 움직임은 아마도 정치적인 뿌리가 있었을 것이고 항공 규제의 중심이 이동되었을 것입니다.
같은 당국은 보잉 칠삼칠 맥스를 다시 운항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유지하는 주요 규제 기관이 되었으며 현재까지 어떤 항공기도 운항을 재개하지는 않았습니다. 보잉은 보잉 칠삼칠 맥스의 재고를 정리하지 못해 종종 비난을 받곤 하는데 그 당시 정점은 사백오십 대 정도였습니다. 현실은 사백오십 대의 제트기 중 삼분의 일이 중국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납품할 수 있는 항공기는 훨씬 더 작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의 긴장과 코로나십구 지역들의 폐쇄로 인해 현재 여행 환경 또한 보잉이 중국에 대한 납품 및 생산 계획을 근본적으로 실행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미 존재했던 긴장은 이미 보잉사에 손실을 입혔고 이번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은 중국에서 맥스 복귀 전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난달 중국의 국영 항공사들도 경쟁사인 에어버스로부터 거의 삼백 대의 단일 통로 항공기를 구입했습니다. 보잉사가 중국 고객에게 인도 대기 중인 제트기 백오십 대를 생각하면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이 회사는 연간 약 백 대의 제트기 생산 슬롯을 중국 시장에 제공할 수 있는 생산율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보잉은 현 단계에서 수주 손실을 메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만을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면서 방산산업체들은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록히드 마틴사는 대만에 대한 예상 판매를 포함한 육백이십억 달러의 상한선 계약을 받았습니다. 보잉은 대만 하푼 해안 방어 시스템 계약에서 칠억 구천팔백만 달러를 예약했습니다. 비교를 위해 백오십 대의 보잉 칠삼칠 맥스는 기본 가치로 거의 팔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으며 향후 이십 년 동안 중국 내 상업용 항공기 시장 기회로 팔천오백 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섯 번의 배송 중 한 번은 중국으로 향하게 되어 있고 현재 그 시장은 보잉사가 접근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보잉은 방산계약이 타사에 부여되고 대만의 국적항공사인 중국항공은 국내 주요 시장이 없어 본토 국영 중국항공사보다 규모가 훨씬 작아 매출 손실을 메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잉이 손실을 조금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중화항공이 스물두 대를 보유하고 있는 에어버스 에이 삼삼공과 삼백의 교체 공급자로 선정하는 것입니다. 교체 주문은 선택된 항공기 기종에 따라 약 삼십삼억 달러의 가치가 매겨질 것이며 보잉이 현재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보잉사의 칠삼칠 맥스를 중국에서 다시 운행하기 위한 회사의 노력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 정부와 이전 정부가 보잉사의 판매 잠재력을 실제 판매로 환산할 수 없었고 실제로 역효과를 낳기도 했으며 세계 다른 지역의 국방이나 상업용 항공기 판매에서 매출 손실을 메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중국은 여행시장과 항공기 제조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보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